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귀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각자에게 합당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 말씀으로 다윗의 삶과 죽음이 주는 교훈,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대상하는 어, 에스라가 저자지요. 에스라는 제사장이었고 또 학사였고 서기관이었어요. 아, 그 에스라 아, 제사장이 열왕기 상하를 기록을 했는데, 특별히 어, 이스라엘의 그 두, 두 번째 왕 다윗 왕의 역사를 기록했어요. 어, 특별히 열왕기상 십일 장부터 어, 본문으로 드린 어, 마지막 이십구 장까지 이 다윗 왕에 대한 역사를 에스라가 어, 제사장이 기록을 한 겁니다. 어, 특히 이 본문을 보면 어, 그 다윗 왕의 그 파란만장했던 어, 그런 삶을 그가 살았잖아요. 그 한 시대를 그렇게 풍미하면서 살았던 그 다윗 왕의 음, 특별히 죽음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다윗은 어, 이스라엘의 통일왕국 시대에 이대 왕으로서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십 년 동안 왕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했다 그럽니다. 사십 년 동안. 그러다가 늙어서 죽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의 삶은 그 삶 가운데 보면 참 수많은 그 전쟁을 겪었어요. 그리고 그 삶이 참 우여곡절이 많았죠. 아, 그런 삶. 어, 그러다가 한 시대를 또 호령하면서 위세를 떨쳤던 그 다윗이 늙어서 죽었다고, 그렇게 본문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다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뭐 빈부귀천을 다 떠나서 지위 고하를 다 떠나가지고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죠. 어, 최근에 보니까 각 전문 영역에서 여러분 저속노화라고 들어보셨죠? 어떻게 하면 노화를 늦출까? 거기에 대한 참 많은 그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얼마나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결국에는 누구나 다 죽지요. 뭐 노화를 늦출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누구나 한 생을 살다가 죽는 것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딱 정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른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느냐 하는 것은 각자 다 다릅니다. 죽기는 죽을 텐데 어떻게 살다가 죽느냐, 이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인생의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 하는 거예요. 어? 이건 매우 중요한 거죠. 어떻게 사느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인생은 딱 한 번 주어졌어요. 그렇죠? 어, 인생에 한 번 주어진 건 다 똑같아요. 그러나 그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그리고 어떻게 가느냐 하는 것은 다 달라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다윗은 참으로 보면 복된 인생을 살다가 죽었다고 그렇게 어, 에스라 이 제사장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이십팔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가 나이 많아 늙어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그랬어요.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전쟁도 많이 했고요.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아픔도 겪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늘 어, 역대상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늙도록 하나님께 복을 받다가 죽었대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뭐 전쟁과 뭐 어떤 그 삶의 고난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고, 어? 그가 받은 축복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다윗이 그와 같은 어, 여러 가지 위험과 고난 속에서도 복된 인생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늘 경외했기 때문에 그래요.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다른 이유가 성경을 보면 없어요. 그러니까 어, 특별히 고난 가운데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그리고 그도 실패했죠. 실패 가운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줄 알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했냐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된 삶을 살았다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진짜 복된 삶을 살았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다가 죽으시겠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에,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그랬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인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했죠. 우리 인생은요, 죽음 후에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참된 아, 의가 되시고 참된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어떤 눈높이에, 우리의 어떤 기준에 주님을 맞추는 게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기준을 맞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바로 이러한 삶이 부하고 존귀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라는 것이 어떤 물질적인 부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부자, 그런 삶을 통한 영광된 인생, 존귀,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그 사람이 존귀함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돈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 그 사람이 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지 않습니까? 그거 아닙니다. 사람 앞에서도 그가 뭐 가난한 사람이라고 영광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까? 삶을 제대로 살면 다 여러분 존귀함을 받죠. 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떠날 때 뭘 후회하겠습니까? 살아온 삶을 후회하겠죠. 그렇죠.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주님 안에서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신앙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아, 내가 정말 삶을 잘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뭐, 뭘 우리가 후회하겠습니까? 그거 외에 후회할 게 뭐가 있을까요? 없지 않을까요? 어, 뭐 좋은 글들이 많아요. 그런데 뭐 제가 글에 보니까 죽기 전에 진짜 후회하는 것 열 가지 나와 있더라고요. 뭘 사람들이 후회할까? 그 첫 번째가 좋아하는 일을 많이 못 해본 거. 그거 후회한다고 해요. 저는 믿음 안에 있는 분들은 그게 후회 첫 번째가 아닐 줄로 믿습니다. 좋아하는, 물론 그거 중요하겠죠, 그죠? 두 번째는 소중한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못한 거. 여러분, 그거 후회할 것 같아요. 그게 뭐예요? 사람 사랑이잖아, 사람 사랑. 그거 못한 거, 그거 후회한다니까.
세 번째 보니까 돈만 쫓다가 인생을 태운 거, 이거 후회하고, 또 네 번째는 일한다고 여행 못 간 거, 다섯 번째는 사랑한다고 끝내 말 못한 것, 그 여섯 번째는 두려움에 숨죽이며 산 것, 일곱 번째 남 눈치 보느라고 내 꿈을 접은 것, 여덟 번째 걱정만 하다가 진짜 삶을 놓친 것, 아홉 번째 부모님께 감사 표현 못한 것, 열 번째 친구와 연락을 끊은 것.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론 다른 것도 뭐 많이 있겠지만, 근데 여기에 열 가지 중에 보면 뭐 미안하다고 말 못한 거, 뭐 돈만 쫓다고, 쫓다가 산 거, 일한다, 일에만 몰두한 거, 뭐 사랑한다 말 끝내 못한 거, 예? 그 다음에 뭐, 어? 걱정만 하다가 뭐 이런, 어? 진짜 삶을 놓친 거, 뭐 부모님께 감사 표현 못한 거, 이런 것들은 보면 우리가 성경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게 벗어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후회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한 줄로 표현하면 뭡니까? 하나님 경외하지 못한 거, 그거 후회하는 거예요. 그거 다른 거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다음 주 토요일은 저 어머님을 뵈러 가기로 일단 일정이 잡혔는데, 가면 엄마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 인사를 꼭 드리고 오려고 그래요. 너무 감사하다. 사랑한다고. 그 표현을 많이 한 것 같으면서도 참 이걸 좀 많이 하지 못했던 게 아닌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 다 죽을 텐데 정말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꼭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그렇게. 다른 거 뭐 크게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윗이 그렇게 살았어요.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남들에게 존경받고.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죽느냐 하는 것인데, 여러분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어떻게 죽느냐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보면, 저를 보면은 최근 한 이 년 동안에 이렇게 진행하면서 삼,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접어들면서 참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요. 죽음. 그전에는 죽음은 뭐 나하고 좀 뭐 거리가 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최근 삼 년 들어서는 죽음은 늘 내 가까이에 있다는 거. 그러면서 죽음을 늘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삶이요. 삶이 풍요로워져요. 삶이 죽음을 생각하니까. 그렇잖아요? 응. 삶이, 죽음이 항상 내 가까이 있다 생각하니까. 여러분 조금 그렇지만 제 아내한테 물어보세요. 하루를 보내는데 제가 제 아내한테 사랑합니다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정말. 이건 제 자랑이 아닌데, 여보 내가 하루에 몇 번 합니까 사랑한다고? 기억을 못하죠. 너무 많이 하니까. 너무 많이 해요. 감사하다고 몇 번 말합니까? 사랑합니다보다 더 많이 하거든요. 감사하다고. 기억을 못하잖아요. 기억을 못할 정도로. 아침마다 우리 자녀들한테는 아빠가 사랑해. 매일 얘기해요. 이거 언제 하겠습니까? 언제 하겠냐고. 이걸 미루면 되겠어요? 그때 그때 해야지. 그때 그때. 그 후회 없는 삶 아니겠습니까? 이게 마음으로 다 아멘 하셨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의 분위기가 자꾸 좋아지고요. 네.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죽는 어떻게 사느냐도 중요하고 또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죽느냐 하는 것인데, 이 다윗의 죽음을 평가한다면 다윗은 자신의 몫을 충분히 다 해놓고 죽은 사람으로 봐요. 그러므로 그 다윗은 정말 멋지게 살았을 뿐 아니라 멋지게 죽은 사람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멋지게 죽은 사람. 그래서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줬을 뿐 아니고 아버지의 몫을 충분히 해놓고 죽었어요. 태평성대의 이스라엘을 만들 수 있도록 탄탄한 그런 기틀을 마련해 놓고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솔로몬이 감당해야 했던 그 여러분 성전 건축의 그 과업을 이루기 위한 그 성전에 쓰일 못 하나까지도 다 준비를 해놓고 그렇게 여러분 죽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제가 봤을 때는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죽음을 앞둔 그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여러분 신앙의 유언을 남겼다는 거죠. 신앙의 유언을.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년 전부터 죽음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준비를 조금씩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엊그제는 제 아내하고 아침에 앉아가지고 여보, 우리 유언을 좀 준비해야 안 되나? 그 얘기했습니다. 유언을. 유언장을 써놔야 안 되겠나. 어? 제 아내도 공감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좀 준비를 하자. 응? 뭐 거창한 게 아니고 거창할 것도 없고 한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언을 좀 해야 안 되겠나. 신앙. 다윗처럼. 뭐라고 유언을 했습니까? 다윗이. 대장부가 되라 그랬어요. 대장부. 대장부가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렇게 유언을 한 거예요. 살아보니까 그것처럼 중요한 게 없더라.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유언을 하고 죽었습니다. 그 보면 다윗은 정말 후회 없는 믿음 안에서 죽음을 잘 준비했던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을 보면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는 온갖 욕심밖에 없어. 천년 만년 살 것 같으니까. 그래서 속이고 속고 그리 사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어제 또 제가 한 분을 뵀는데 그분이 참 요즘에 삶이 힘드신 것 같더라고. 제가 들어보니까 뭐가 힘드냐 들어보니까 관계가 힘들 때 관계가 너무 힘든데 믿었던 사람이 속이고, 예? 여러분 그렇게 어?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런 것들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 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천년만년 살 것처럼 생각하니까 그리 사는 거야. 그리 사는 거야. 속고 속이고. 얼마나 삶이 피곤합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없잖아요. 우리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했는데. 그렇죠? 저는 여러분 팔십 중반 이렇게 뭐 후반 사시는 분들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축복. 네? 칠십에도 갈 수 있잖아요. 그전에도 갈 수 있는데 팔십오 세 이상 이렇게 살면 이거 축복이지요. 그것도 건강하게 살면 얼마나 축복이에요.
그러나 반드시 죽는단 말이에요. 사람은 죽어요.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뭐라고 합니까? 다윗의 통치 역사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나라의 역사가 다 기록된다 그랬어요. 그랬죠? 평범한 사람들까지도 주님께서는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평범한 사람들까지도 그의 삶을 다 기억하신다. 통치자들뿐 아니고 믿으, 믿으시죠? 우리들의 삶도 다 주님이 기억하신다니까. 그걸. 그래서 우리는 아, 잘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면서 잘 사세요. 아멘. 그러니까 모든 걸 하나님 중심으로, 또 성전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사세요. 예, 그러면 여러분 언제 하나님이 부르시더라도 아우, 내 잘 살다 간다. 믿습니까? 후회 없는 삶. 아멘? 후회 없는 삶이야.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고 갔는데 뭐가 후회 남겠어요? 후회될 게 저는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없어요. 어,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어, 죽음도 잘 준비하셔서 어, 다윗처럼 죽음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뭔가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준비를 해주고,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드리고 주고, 아멘. 음, 그렇게 어, 여러분의 삶도 잘 마무리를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윗과 같은 삶을 살다가 죽음을 맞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사백오십 장 찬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